하고 가이드바 조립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지금 다 조립이 되어 있으니까 다시 풀려서 알려드릴게요. 이제 날을 교체하던가 아니면은 이제 사용하시려면은 이걸 조립을 하셔야 되거든요. 예, 이렇게 빼주시고 일단은 처음부터 조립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체인 톱날은 조립하실 때 이 방향이 있어요. 이 날카로운 게 앞방향이고 이쪽이 뒤쪽 방향인데 날이 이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해요. 처음에 조립하실 때 요 가이드바에 걸리는 홈이 요거 걸리고 텐션이라고 하는데 요거 요 나사를 왼쪽으로 돌려가지고 적당량 좀 뒤로 좀 빼줄게요. 이게 앞에 나와 있으면 조립하기가 힘들어요. 뒤로 빼주신 다음에 가이드바를 조립하는데 가이드바는 방향은 없어요. 먼저 날을 먼저 끼우고 방향에 맞게 날을 끼운 상태에서 이 체인 기어에다가 걸면 되고, 아까 제가 이거 뒤로 이걸 뺐잖아요. 여기 요게 정확히 맞아야 돼요. 돌마 같은 경우는 요거 잘 작다 보니까 요거 잘못 조립한 경우가 간간히 많거든요. 요게 무조건 맞으셔야 돼요. 요거를 딱 이렇게 홈에 손을 밀었을 때 딱 밀착되죠. 날이 많이 늘어나 있어요. 요거 살짝 돌려요. 오른쪽 가이드바 빠지지 않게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바가 앞으로 나오면서 예, 팽팽해지고 적당량만 채워놓을게요. 일단 딱 맞춰놓고 그 다음에 이 카바를 채워요. 요 너트를 꽉 조이지 마시고 손으로만 적당히만 조여주세요. 일단. 그리고 날을 조금 더 조여요. 이제 팽팽하게 어느 정도 조이냐면 너무 꽉 조여도 안되고 헐거워도 안되고 손으로 돌렸을 때 적당히 돌아가고 날을 늘렸을 때 좀 늘어나야 되는데 지금 좀 느슨해요. 손으로 적당히 돌아가고 늘렸을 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늘어났을 때, 예, 이 정도가 딱 그냥 무난해요. 예, 이 상태로 조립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꽉 조이고 쓰시면 돼요. 근데 이 체인톱이 쓰다 보면은 이 톱날이 늘어나요. 이렇게 밑에 얘는 리벳 타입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날이 늘어나거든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날이 쓰다가 이렇게 늘어났어요. 늘어났으면 요거 살짝 또 풀으신 다음에 다시 또 조여주셔야 돼요. 날은 어떤 날이든 간에 계속 늘어나요. 조여서 다시 장력을 돌려보고 이렇게 맞게, 너무 빡빡하면 기계에 무리가 가고 너무 헐거우면은 날이 너무 잘 늘어나요. 그래서 적당량으로 맞추셔야 되고, 요거는 쓰다 보면 아마 경험이 좀 생기고 다시 이 다음에 꽉 조이시면 돼요.
이렇게 꽉 조여놓고 쓰시면 되고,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지만은, 예, 연료가 떨어지면 오일도 같이 떨어져요. 항상, 항상 같이 보충해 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 다 쓰시고 난 후에는 이제 어떻게 보관을 하냐, 연료를 다 빼내고 빼, 빼내고 그 다음에 펌프를 눌러서 다 마저 다 빼내요. 그 다음에 이 상태 시동 걸고 걸렸다 꺼지면 올리고 또 몇 번 당겨서 빵 터지면은 또 내리고, 무조건 초크레버에서는 빵 터지면은 내리는 거고요. 올라갔다 내려가면은 무조건 악셀은 잡혀 있어요. 그 두 가지는 아셔야 돼요. 그것도 몇 번 당기고, 그러다가 시동 걸렸다 꺼지면은 또 위로 또 올리고 몇 번 당겨보고, 또 빵 소리 나면은 밑으로 내리고, 요거 잡고 안 잡고는 뭐 그건 편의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. 그렇게 해서 몇 번 해주셔서 시동이 안 걸리면 그때 보관하시면 돼요. 이 오일은 빼놓고 보관할 필요 없고 넣고 보관하셔도 돼요. 이렇게만 관리하시면은 뭐 기계는 큰 문제점은 별로 없거든요. 그리고 요거 브레이크, 브레이크는 뭐냐면 간단해요. 날을 잡아주는 장치예요. 이렇게 하면은 날이 움직, 브레이크를 풀면 날이 움직이고 잡히면 날이 안 움직여요. 그래서 얘는 언제 쓰냐면은 뭐 급할 때 이렇게 손목을 치던가 뭐 그런 상황이나 아니면 기계에 큰 충격이 왔을 때 자동으로 잡히기도 하거든요. 얘는 자주 쓰면은 좋진 않아요. 드럼을 강제로 잡아주기 때문에 기계는 무리가 좀 많이 오는데 급할 땐 쓰셔야 돼요. 뭐 기계는 망가지는 안 있어도 뭐 안전한 게 우선이니까. 예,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고요. 나중에 뭐 모르시면은 다른 거는 뭐 전화로 또 문의 주세요.